기다리던 즐거운 여름방학이 됐어요.
규칙적인 생활을 하면서요. 공부를 열심히 해서 다음에는 좋은 성적을 올리기.
공원에 가서요. 포도 따고요. 그리고 개구리 잡고 놀 거예요.
1학기 성적표와 방학과제를 받아든 어린이들은 즐겁기만 합니다. 어린이들은 40일가량의 긴 방학 동안 하고 싶은 일도 많습니다.
여름방학을 맞은 어린이들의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폈습니다. 방학을 뜻깊게 보내려고 벌써부터 부푼 꿈을 설계하고 있습니다.
수영하고 체조를 열심히 배워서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싶어요.
수영도 하고 싶고요. 영화 구경도 가고 싶고 갈 수만 있다면 캠프도 가고 싶어요.
온 식구들이요 휴가를 가서요 재미있게 즐기는 것을 하고 싶습니다. 시골에 가서 숙제하고 놀기만 하겠습니다.
탐구생활은 어린이 스스로가 간단한 실험을 통해서 과학적 사실을 확인할 수 있도록 꾸며졌습니다.
왜 이렇게 부러졌다고 생각을 해요?
탄화수소 나트륨하고요, 식초가 합쳐졌기 때문에 새로운 가스가 생겨갖고 풍선속을 부풀었게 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삐뚤어진 마음이요 점점점 아름다운 마음으로 변해갔어요.
하루의 계획을 반성할 수 있고요. 매일매일 착한 일을 찾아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린이들은 화분에 화초를 직접 심어보고 분갈이까지 실습을 하며 한 주먹의 소중함을 깨닫고도 있습니다.
처음 만들어 보니까요 즐겁고 보람차고요. 또 뭐랄까 이게 너무 재밌고 좋아요.
놀기에 정신이 없었던 어린이들이 갑자기 바빠졌습니다. 신나는 여름방학이 이제 며칠 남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방학 숙제 다 했어요?
아니요. 탐구생활 실험 조금 남았고요. 지금 그림 그리기 바탕하고 있어요. 그동안 너무 많이 놀아서요. 학교 숙제를 더 많이 해야 돼요.
마음이 바쁘다 보니 평소 같이 놀던 동생에게도 짜증을 낼 정도입니다.
좀 비켜.
그리고 그림 그리기랑 만들기는 어떻겠어요?
내일부터는 늦잠도 잘 수 없고 밤늦게까지 텔레비전도 볼 수 없지만 선생님과 친구들을 만난다는 기대로 가슴이 부풉니다.
매일 엄마가 집에서 논다고 혼내는데요. 근데 학교 가면 혼낼 걱정도 없으니까 좋아요.
서울 한 초등학교의 급식 시간, 어린이들이 우유를 마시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유를 마시지 않고 책상에 놔두는 어린이들도 제법 눈에 띕니다.
네, 맛없어서요.
먹기 싫고 이상한 맛도 나고.
한 달에 거의 먹게 되면 3개 먹어요. 아무 맛도 안 나요.
심지어 우유를 마신 것처럼 하고 우유를 그냥 버리는 어린이들도 있습니다.
우유 급식은 어린이들에게 훌륭한 영양분을 공급해서 잘 자라게 해줍니다.
교사들은 우유를 먹게 하기 위해 상점과 벌점을 주기도 하고 심지어 빈팩에 이름을 써내는 우유팩 실명제까지 동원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우유를 더 마셔야 되고 정리를 잘해야 된다는 책임감을 느낄 수가 있죠.
네, 맛없어서요.
먹기 싫고 이상한 맛도 나고.
한 달에 거의 먹게 되면 3개 먹어요. 아무 맛도 안 나요.
열지도 않은 우유 7개가 쏟아져 나옵니다. 우유 급식이 실효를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배가 고파서.
왜 배가 아픈데?
췌장이 부어갖고요.
색깔 우유까지 다양합니다. 학생들에게 무엇을 선호하는지 물어봤습니다.
유색 우유가 맛도 있고 개인적 취향에 따라 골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유색 우유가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운동회에선 그래도 빼놓을 수 없는 계주.
재밌었던 거 애들한테 좀 미안. 날라가. 기록이 48번.
야, 진짜 힘들어요.
학교 측에선 남에게 보여주는 운동회 대신 어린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운동회를 택했습니다.
마스 게임이나 이런 것이 많이 연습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동들이 혹사를 당했는데 연습이 필요 없는 그런 종목만을 택했습니다.
계속 계속 하고 싶어요. 저도요. 저도요.
얼마까지 해봤어요, 그래서?
저요? 다 떨어질 때까지요. 아니.
그 가격 기계가 얼마인지 알아봐서 돈을 주고 보는 데서 애들 보는 데서 부셔버리라고 그러더라고요.
수업을 끝낸 아이들이 하나둘씩 학교 앞 문방구로 모여듭니다.
동전을 넣으니 슬롯머신 기계처럼 숫자판이 돌아갑니다.
오, 10개. 10개요.
10개다.
바꿨어요, 이 돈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10개면 500원이고 20개면 1,000원이고 이렇게 바꿨어요.
한 3분에서 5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얼마 있는데?
예? 1,000원 정도.
초등학생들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오락기 버튼을 마냥 두드리고 있습니다.
상대편 에너지가 다 달 때까지요. 세지면요 이기는 거고요. 스릴 있고 멋있잖아요.
그 가격 기계가 얼마인지 알아봐서 돈을 주고 보는 데서 애들 보는 데서 부셔버리라고 그러더라고요.
학교 정화구역 안에는 오락기를 설치하지 못하기 때문에 과자 등을 파는 자판기로 교묘히 형식 승인을 받은 것입니다.
오락기 자체 허가를 받은 거기 때문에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어렸을 때 뽑기 한번 안 해본 사람 있어요? 어른들은 화초 하나 보고 안 해.
사회에서.
애들 말하려고.
과자가 나오는 입구에는 시커먼 먼지만 가득 쌓여 있습니다.
이름 없는 제조업체의 누가, 초콜릿, 심지어 보존 상태가 불량한 오징어발까지 있습니다.
후보자들은 거창한 공약보다 춤과 노래로 자신을 알리기에 바쁩니다.
난데없이 교문 앞에 나타난 어린이 맞박이들.
그 맞박이 계속 이거 하면은 애들이 웃기니까 뽑아줄 것 같아서요.
왜 이렇게 앞에 나와서 하는 거예요?
먼저 선수를 쳐야지 애들이 누굴 뽑을지 아니까 잠시만요. 똑똑하고 문짝 떨어진 사물함을 사용해야 되겠습니까? 아니야!
미소가 자신 있는 후보는 스마일 후보를 자처합니다. 키 작은 후보는 작은 고추가 맵다며 피켓에 고추를 매달았습니다.
마리아, 아베 마리아, 꽃이 바로 나.
잊지 마세요. 잘 꼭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자리에 나온 것은 여러분보다 똑똑하거나 잘나서가 아닙니다.
1, 2, 3, 4. 왕따 없는 학교, 신나는 학교로 만들겠습니다.
2002년 월드컵 축구 유치를 위해 축구를 활성화시키겠습니다. 가방이 무척 무겁습니다. 학습 준비물을 넣을 수 있도록 교실 뒤에 사물함을 만들어
화장실에 휴지를 배치하고.
정직한 애 뽑을 거예요. 학용품 사주고 빵 사준다고 뽑나요?
돈 돌리고 그러고 부정부패 같은 그런 나쁜 사람들 보면은 뽑아주기가 싫어요.
후보들이 말하는 거 보고 뽑지요.
우선 공약사항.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손을 들어주십시오.
네, 없습니다.
후보들끼리 모여 선의의 경쟁을 약속하기도 합니다.
누가 되든지 서로 축하해주자.
우리 내일까지 최선을 다하자. 파이팅!
정식 기표소가 설치되고 투표가 이어졌습니다.
정교 어린이 회장은 186표를 얻어서 당선된 기호 3번.
우리 학교를 위해 맨발 벗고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
후보 학생 절반 정도가 홍보물을 아예 수십만 원을 주고 광고 대행사에 의뢰해 만들었습니다.
1,000만 원을 뭐 애들이 썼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선거에 지면하고 무조건 뽑아주지.
나중에 국회의원이나 대통령 선거도 해야 될 그런 훈련을 지금 하는 거기 때문에 아주 작은 규정도 저희들이 철저하게 지킬 수 있도록.